이쁘다. 이쁘다. 예뻐.
동이 사람들이 말을 하며 여보시오 봉사님, 사자는 불가부생이라 죽은 사람 따라가면 저 어린 자식은 어쩌시려 하오. 어서 어서 가옵시다. 심봉사 할 일 없이 동인들께 붙들려 집으로 돌아오는디 집이라고 돌아오니 부엌은 정막하고 방 안은 회 비어난 뒤 심봉사 실성 발광 빛이 난 뒤 얼싸돌싸 춤도 추고 허허 웃어도 보고 집행막대 흩어집고 이웃집에 찾아가서 여보시오 부인네들, 호구리 마누라 여기 안 왔소? 아, 아무리 부르고 다녀를 봐도 종적이 바이 없네. 집으로 돌아와서 부엌을 굽어보며 마누라 방으로 들어와서 쑥내 향내 피워놓고 동복으로 울음을 울적 어린아이 난 기진아야 나 울음이 심봉사 기가 막혀 우는 아이를 안고 앉아 우지 마라 우지를 마라. 너 모친은 먼 데 갔다. 낙양 동천 이화정을 숭낭자를 보러 갔다. 죽상 애루 오시는 백 이비 부인 보러 갔다. 가는 날은 안다마는 오마는 날은 모르겠다. 오지 마라 우지를 마라. 너도 너의 모친이 죽은 줄을 알고 우느냐. 배가 고파 울음을 우느냐. 강모 수생이로구나. 내가 젖을 두고도 안 주느냐. 그저 응아 응아 응아. 심봉사 화가 나서 안 떠나 애를 땅바닥에다 밀어치고 죽어라. 이미 썩 죽어라. 이 네 팔자가 얼마나 좋으면 네가 초칠안에 네 애비를 잡아먹어야. 에이? 너 죽으면 나도 죽고 나 죽으면 너도 못 살리라. 아해를 도로 안고 앉아 아가 우지 마라. 어서어서 날이 새면 젖을 얻어 먹여주마. 우지 마라 내 새끼야.